너 지금 이런 꼴 당하려고 한국으로 온 거니? 한 외국인 할아버지가 한국의 동사무소 입구에서 의자를 들고는 무언가의 공격을 방어하려는 듯 다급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식은땀을 흘리며 다리까지 떠는 모습이지만 어째서인지 동사무소의 한국인 직원들은 그저 멍하니 외국인 할아버지를 바라볼 뿐 아무런 미동이 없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동사무소 안쪽 회의실에서 한 외국인 여성이 달려오더니 할아버지가 들고 있던 의자를 붙잡고 폭소를 터뜨리기 시작합니다. 할아버지는 계속해서 식은땀을 흘리며 난동 아닌 난동을 부리지만 외국인 여성은 그러한 할아버지의 모습에 그저 바닥에 주저앉아 웃고 마는데요. 과연 외국인 할아버지는 한국의 동사무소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국에서 손녀와 함께 제이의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독일인 할아버지 루이스라고 합니다. 보통 자기 딸이나 아들과 함께 외국에서의 이민 생활을 시작하지만 저는 특이하게도 손녀와 함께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독일에서 거주하고 있는 저희 딸과 아들도 저와 손녀의 설득 때문에 한국 이민을 계획하고 있을 정도로 저희 가족은 한국을 너무나 사랑하는 가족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저희 가족이 이처럼 한국으로의 이민을 생각할 정도로 한국을 좋아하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오히려 저는 손녀가 먼저 한국으로 가기 전에는 저의 모든 것을 걸고 한국으로의 이민과 시집을 막았을 정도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증오하던 사람 중 한 명이었죠. 독일에서 아들 하나와 딸 하나를 낳고 그저 평범하게 살아오던 저는 세상에서 제일 사랑했던 아내를 임신 후유증으로 잃고 말았습니다. 뱃속의 아들과 딸이 태어나기 직전 자신의 몸이 이상하다며 독일의 유명하다는 병원을 방문해 저와 함께 진단을 받은 아내는 극심한 임신 후유증이 갑상선에도 영향을 준 상태였고 이미 손을 쓰기에는 너무 늦은 상태였어요. 의사 선생님은 출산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을 것으로 예상하나 출산을 하고 난 뒤 제대로 후유증을 관리하지 못하면 호르몬이 조절되지 않아 위험한 상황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경고도 했지만 그때 당시 너무 가난했던 저로서는 아내의 임신 후유증을 치료하기 위한 돈이 더는 남아있지 않은 상태였죠. 아내는 저에게 버틸 수 있다며 괜찮다고 했지만 점점 출산의 시기가 임박할수록 힘들어하는 것이 저의 눈에 보일 정도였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출산에 예정된 시기에 아내는 건강하게 아들과 딸을 출산했지만 뱃속에서 아기가 나오고 난 즉시 갑상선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서 매우 심각한 상태에 처하고 말았죠. 그러한 모습을 모두 지켜보던 저는 의사분의 손을 붙잡고 빚이라도 내서 수술비를 지급할 테니 제발 아내를 살려달라고만 했지만 아내는 아들과 딸을 출산하고 난 후 약 한 달 뒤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혼자 아이 두 명을 키워야 된다는 압박감과 중고차 수리 센터로 돈을 벌고 있던 저는 세상에 홀로 버려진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정도였죠. 하지만 힘든 나날은 잠시일 뿐 저는 남겨진 아이들을 위해서 밤낮 없이 일을 하며 딸과 아들을 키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인근 보호소의 도움을 받아 제가 카센터에서 일하는 날은 보호소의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돌봐주었고 저는 저녁에만 아이들을 돌봐주면 육아는 어느 정도 가능했었기 때문에 가까스로 수십 년의 세월을 버틸 수 있었죠. 딸과 아들은 무탈하게 자라주었고 스물 살이 되던 해에는 각자가 자신들이 돈을 벌며 대학교에 입학하는 스스로의 길을 찾아 나서게 되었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제가 운영하던 자동차 수리센터는 규모가 조금 커질 수 있었고 그에 따른 많은 돈도 어느 정도 모을 수 있었죠. 아들과 딸을 키우는 데에 돈이 많이 들기는 했지만 아들과 딸이 조금 크고 난 뒤에는 남는 돈은 모두 저금을 했고 저는 이 돈을 최대한 불리는 방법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카센터 매장으로 한 아시아인 사람이 찾아오더군요. 그때까지 저는 일만 하면서 세상을 살아온 터라 그가 정확히 어느 나라의 국적 사람인지 알지 못했는데 그는 자신을 한국인이라고 소개하면서 자신에게 좋은 카센터 사업 계획이 있는데 어느 정도의 투자 자금을 투자하면 저의 카센터도 크게 키워주고 이익금도 돌려주겠다는 매우 좋은 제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제가 그를 의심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독일에는 워낙 이민자들과 해외 거주자들이 많은 곳이라 이러한 해외 국적을 이용한 사기꾼들이 매우 많았지만 자신을 한국인이라고 소개한 그 젊은 청년은 자신의 한국 신분증과 거주하는 주소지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통장의 잔액까지 보여주며 저를 설득하더군요. 처음에는 아들에게 의견을 구해보려고 했으나 워낙 아들이 바빠서 연락이 되지 않던 시기였기에 저는 자신을 한국인이라고 소개한 그 투자자에게 저의 수십 년 세월의 돈을 모두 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모든 것들은 한눈에 보아도 의심할 구석이 없었고 실제로 저를 몇 일이 넘는 시간 동안 설득했었기 때문에 저의 경계심은 완전히 허물어진 상태였죠. 하지만 약 일주일 뒤 저는 그 한국인이 중국인이었다는 사실과 독일 지방도시들만 돌아다니며 저와 같은 늙은 사람들을 꾀어 돈을 훔쳐 달아난 사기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에게 투자금을 전달하고 약 이 일 뒤 몇몇 독일의 경찰관분들은 집으로 찾아와 한 중국인이 한국인으로 신분을 위장하고 투자자금 목적 아래 돈을 모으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지만 저는 이미 그 사기꾼에게 돈을 전부 주고 난 뒤였죠. 경찰관분들은 어차피 그가 불법 체류자라 잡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하셨고 저에게 돈을 왜 줬냐며 오히려 화를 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중국인과 한국인뿐만 아니라 아시아계 사람이면은 전부 사기꾼으로 보이는 색안경과 함께 알 수 없는 분노까지 생기더군요. 사기를 당한 후 아들과 딸에게 저희 상황을 솔직히 얘기하고 저는 자식들에게 절대 한국인과 중국인, 심지어는 일본인들까지 아시아인 사람들은 절대 믿지 말라는 충고를 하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러한 편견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제가 한평생을 모아온 돈을 저희 어처구니 없는 실수로 잃었다는 것은 제정신으로 살아가기 힘들 정도였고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누구라도 탓할 사람이 필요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수년의 세월 동안 매번 아들과 딸을 볼 때마다 절대 아시아인 사람은 믿지 말라는 조언을 했고 아들과 딸은 이제 그런 소리를 너무 많이 들은 것인지 대답도 하지 않은 채 각자가 결혼 생활도 꾸리고 알아서 살아가기 시작했죠. 중국인 사기꾼 때문에 수리센터까지 팔아넘긴 저는 오직 아들의 딸이자 저희 손녀인 로미와 함께 있을 때가 제일 행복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가족에서 이제는 저희 아들 가족이 낳은 손녀딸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귀여웠고 저는 하루하루 아들 가족 대신 로미를 돌봐주면서 할아버지의 역할에 온 힘을 다하게 되었죠. 아들과 며느리는 독일에서의 일자리 때문에 너무나 바쁜 나날이었고 그래서 그런지 저는 부모보다 많은 시간을 로미와 함께 보내며 세상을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로미는 커갈수록 저희 영향을 받은 것인지 여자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자동차에 큰 관심을 보였고 나중에는 제가 일하던 사진을 보여주자 자동차 수리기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싶다면서 눈을 반짝이며 말할 정도였죠. 실제로 로미는 수십 년의 세월을 커갈수록 자동차 기술에 큰 관심을 보였고 기초학교를 졸업할 때에도 이미 독일의 자동차 관련 기술대학교에 입학원서를 넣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로미가 스물 살이 되던 해 저는 백발의 늙은 할아버지가 되어 있었지만 성장한 로미의 모습을 보는 것이 저의 마지막 삶의 행복이라고 할 수 있었고 그저 로미가 행복하기를 바랄 뿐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로미가 조금씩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시 로미는 휴대폰을 참 많이 봤는데 저에게 혹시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고 있냐면서 요즘 친구들 사이 제일 인기가 많은 나라가 한국인데 한번 보라면서 이것저것 영상을 보여주기 시작하더군요. 지금까지 일만 하고 자식들을 키우며 시간을 보내던 저에게 로미와 함께 한국과 관련된 영상을 보는 것은 또 다른 재미였고 실제로 한국은 알면 알수록 신기한 구석이 많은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한국과 관련된 영상을 볼 때마다 아주 오래전 한 중국인 때문에 제 인생이 너무 고달팠던 것이 떠오를 때면 모든 아시아인 사람들이 싫어지는 것은 변함이 없었죠. 그러던 중 결국 로미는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 집에 돌아온 로미는 저에게 다가와 자신이 한국인 남자친구를 꽤 오랜 시간 사귀고 있는데 이 남자가 아니라면 결혼할 생각이 없다면서 아빠에게 말하기 전에 저에게 먼저 의견을 구한다는 황당한 소리를 늘어놓더군요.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손녀 로미였지만 저는 한국인이라는 말과 한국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경기를 일으키며 절대 안 된다고 했고 그저 평범하게 독일에서 이제 자동차 수리센터를 오픈하고 살면 되는데 왜 굳이 모험을 하냐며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단 한 번도 로미에게 화를 낸 적이 없었지만 저는 저의 손녀 로미를 지키고 싶었고 로미에게 아주 오래전 중국인에게 사기를 당한 저의 일화를 말해주며 중국이 이런데 한국도 비슷하지 않겠냐며 계속된 설득을 해나갔죠. 하지만 제 말을 듣던 로미는 오히려 저에게 화를 내며 중국과 한국은 엄연히 다른 나라고 중국인과 한국인도 엄연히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라며 저에게 굉장히 실망했다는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로미는 자신이 몇 번 한국을 여행하며 경험해봤는데 답답한 독일에서의 생활보다 훨씬 자유롭고 편리한 삶을 살 수 있었다는 말과 함께 지금의 한국인 남자친구도 한국에서 꽤 높은 대학을 나와 지금 잠깐 독일에 유학을 온 것이라며 저에게 열변을 늘어놓았죠. 로미는 한국의 지하철은 독일보다 훨씬 디지털적이고 편리하다는 것과 주거시설에서도 독일과는 비교되지 않는 수준이라고 했지만 저는 끝까지 로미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거액의 사기를 당했던 것은 저에게 트라우마로 남아있었기 때문에 저희 고집은 변하지 않았고 결국 저는 로미와의 말다툼 끝에 너무 화가 나서 로미를 집에서 쫓아내고 말았죠. 그 후 저는 저희 아들에게도 로미에게 한국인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그와 헤어지기 전에는 절대 로미를 보지 않을 것이라고 통보를 해버렸고 아들은 저희 말에 다소 당황한 듯 했지만 그저 한숨을 쉬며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날 이후 저는 약 십 년 동안 로미를 전혀 만날 수 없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게 보고 싶었던 적도 있으나 이미 몸과 마음이 늙어버린 저에게는 하루하루 그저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할 정도의 생명이 유지되고 있었기에 로미에게 에너지를 쓸 힘이 남아있지 않았고 그저 몇 번 아들에게 로미가 보고 싶다며 말을 하기도 했지만 아들은 말 못할 사정이 있는 듯 지금은 아니라는 말을 반복하면서 로미와 저의 만남을 이루어주지 않았죠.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 저는 거동조차 힘든 노인이 되어버렸고 결국 심장에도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삶의 끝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고 몸도 좋지 않아지니 저는 오랫동안 보지 못한 로미가 너무 보고 싶었고 결국 아들에게 사정을 해서 로미가 한국으로 떠났다는 사실을 들을 수 있었죠. 아들은 저에게 로미가 한국에서 새로운 직업도 가지고 시민권도 가지게 되었다면서 정말 믿을 수 없는 소리들을 늘어놓았고 로미가 일하고 있다는 한국의 주소를 적어주었습니다. 오래전에는 로미가 한국으로 떠나지 않기를 바랬지만 나이를 먹고 보니 그때의 제 행동이 후회가 되더군요. 그리고 약 일 개월 뒤 저는 아들과 함께 로미를 보기 위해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로미에게 제가 온다는 얘기는 해놓지 않았다면서 로미가 일하고 있는 모습만 멀리서 보고 마칠 때까지 기다리자고 해주더군요. 그렇게 수십 시간이 걸려 도착한 로미의 일터는 한국에서 국가행정 처리를 담당하는 동사무소라는 곳이었습니다. 로미는 한국에서 다소 안정적인 직업인 외국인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던 상태였고 외국인들의 민원을 받아주는 국가적인 일을 하고 있더군요. 동사무소 안으로 갑자기 들어간다면 로미가 너무 놀랄까봐 그저 멀리서 로미의 모습을 보고 있었는데 바로 그 순간 저는 저의 눈을 의심하고 말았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수상한 방망이 같은 것을 들고 오토바이 헬멧을 쓴 남자가 동사무소 안을 휘젓고 다니며 로미에게 압박을 가하는 것처럼 보였고 주위 한국인 직원들은 두려움에 얼어붙었는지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더군요. 저는 순간 로미를 구해야겠다는 생각에 아들의 손길도 뿌리치고 동사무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방망이를 들고 있는 남자에게 다가가 방망이를 빼앗고 체중을 이용해 그를 넘어뜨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로미가 제 이름을 부르며 달려오더니 저에게 그만하라는 말과 함께 갑자기 웃음을 터뜨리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몰라 로미의 얼굴만 보고 있었는데 로미는 저에게 아주 가끔 국가에서 훈련하는 강도 훈련 중이었다면서 저를 보고는 계속 웃기 시작하더니 한국은 그렇게 위험한 곳이 아니라며 저에게 묶여있던 남자를 풀어주었죠. 알고 봤더니 한국의 공무원들은 분기별로 그러한 효과적인 강도 대처 훈련을 하고 있던 것이었고 저는 그 장면만을 보고 오해하고 로비를 구하기 위해 웃기게도 뛰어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독일의 공무원들은 단 한 번도 그런 효과적인 훈련을 한다는 것은 들어보지도 못했던 저는 한국에서의 그러한 훈련 시스템 자체가 국가적으로 진행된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고 말았죠. 로미는 저에게 자신이 한국의 공무원으로 일을 하게 되었다는 말과 함께 아주 오래전 저에게 잠깐 얘기한 한국인 남자친구와도 결혼에 성공해서 한국의 시민권도 가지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저에게 자신의 삶을 얘기해주고 싶었던 로미이지만 혹여나 저희 심장에 무리가 갈까봐 말하지 못했다던 로미는 이제는 한국에 대한 오해가 풀렸냐면서 저에게 주위를 한번 둘러보라는 말을 해주었죠. 그리고 그제서야 저는 독일에서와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 행정처리 속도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동사무소 안으로 들어와 국가적인 서류들을 요청하는 것 같았지만 그 누구도 십 분이라는 시간을 넘기지 않았죠. 제가 독일에서 자동차 사업 관련 문서를 발급하는 것에만 해도 일주일이 걸린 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빠른 속도였고 저는 그러한 단 한 장면만으로 한국이 왜 그렇게나 살기 좋은 나라라고 알려진 것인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현재 저는 로미의 도움으로 한국에서 심장수술을 받고 기적적으로 건강을 회복하는 선물까지 받게 되었죠. 지난 십여 년의 세월 동안 로미와 보내지 못한 시간이지만 저는 이제라도 한국으로의 이민을 통해 로미와 행복한 시간을 가져볼 것입니다.